영어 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에요? 영어 읽기에서는요, 문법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영어 말하기에서는 선생님이 뭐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네, 콜로케이션이 가장 중요해요. 이 콜로케이션이라는 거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원어민들이 말을 쓰는 방식이고요. 우리는 그 방식을 따라야만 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도 콜로케이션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저를 믿고 학습을 해주시는 많은 학생들, 정말 적지 않은 학생들이 그래가지고 무엇을 샀냐면 이거를 그렇게 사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사실은 지금이 영어를 공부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죠. 왜냐하면 남들이 다 놀기 때문이에요. 남들이 다 할 때 하는 건 어때요? 소용없어요. 남들이 다 할 때 하는 거는 유지일 뿐이죠. 남들이 놀 때, 정신 놨을 때 내가 좀 빡세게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그러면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혹시나 그런 분들이 지금 계실 수도 있으니 안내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물은요. 만약에 이걸 사셨다면 <laughs> 이 콜로케이션 사전, 이 책이랑요. 이게 만약에 없어도 돼. 이게 없으면은 무엇으로 하시냐면 되냐면 네이버 사전으로 하셔도 돼요. 이 콜로케이션 사전 그리고 공부책, 펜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부 방법이 알맞는 사람이 있고요. 소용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사람한테 다 똑같은 공부 방법이 적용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방법은요. 일단은 효과가 굉장히 좋고 실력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기는 한데 어떤 수준은 돼야 되냐. 일단은 기본적인 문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의 1차 클래스죠. 여기에 있는 정도의 문장은 해석이 전부 가능하다라는 전제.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세진쌤 또 제 두 번째 책이죠. 여기에 있는 정도의 어휘를 알고 있다. 여기 나와 있는 정도의 기본 동사의 쓰임을 한 번쯤은 다 겪어봤다 라는 이 기초가 형성이 돼 있으면요. 굉장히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요. 이 콜로케이션 사전 같은 경우는 있으면 있는 대로 해도 되고 없으면은 네이버 사전으로 하면 좋다. 자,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학생들에게 어떻게 코칭을 시켰냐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제일 좋았던 건 이거였어요. 첫 번째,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책이 여기 이렇게 되게 재미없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데 일단은 그 ABCD 순서대로 하셔도 되고요. 거꾸로 하셔도 되고요. 그건 상관은 없어요. 다만 이제 제가 강조를 하는 거는 순서대로 하든 거꾸로 하든 그건 상관은 없는데 이게 차례가 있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돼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면은 내가 무엇을 했고 안 했는지 빼먹을 수 있으니까 차례를 정해서 하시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speaking을 폭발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품사예요. 품사. 뭐를 봐달라고요? 품사를 봐주세요. 자, 뭐 드링크 나와 있고요. 드라이브 나와 있고요. 여기도 드라이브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드링크가 있고 여기 드레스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우리가 명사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 뭐만 가지고 한다고요? 명사만 가지고 할 거예요.
제가 여기 내가 이상하게 칠해놨네. 명사를 가지고 할 거야. 드레스에 명사 있죠. 자, 이렇게 명사만 표시를 해서 한다고요. 뭐만 표시를 한다? 명사만 표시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명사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교재를 보면은요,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올 거예요. 동사 플러스 그 명사, 동사 플러스 목적어 collocation 아니면은 형용사 플러스 명사 collocation, 이 두 가지가 주로 나오거든요. 자, 우리는 그 중에서 무엇만 할 거냐면요. 일단은 처음이니까 무엇을 가지고 할 거냐면 바로 동사와 목적어 collocation이에요. 동사와 명사 collocation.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내가 만약에 지금 드레스를 할 차례예요. 드레스를 할 차례라고 하면 한번 볼게요. 드레스를 보니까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건 지금 여기 있는 이 네 가지네요. 네 가지밖에 없구나. 이제 사실 근데 뒤로 가면은 긴 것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 할 필요 없고 내가 이미 알고 있거나 익히 알고 있거나 이거 딱 봐도 많이 안 쓸 것 같다, 이런 거는 이제 과감하게 생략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만약에 D를 할 차례고요. 오늘 드레스를 하겠다 하면은 한 번씩은 여기다가 직접 써주는 거예요. 뭐가 있어요? Wear a dress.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뭐가 있어요? 아, 드레스에는 a를 붙이는구나. 드레스를 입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Put on a dress. 마지막으로 try on a dress. 개인적으로 저는 학생들에게 이거를 해석을 전부 다 써라, 그렇게 강요를 하지는 않아요. 강요를 하지는 않는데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wear a dress랑 put on a dress랑 차이가 있죠. 어떻게 차이가 있어요? 얘는 이미 입고 있는 상태를 말한다는 거. 자, 그리고 put on a dress는요, 입는 동작을 말한다는 거. 자, 영어는 뭐와 뭐를 반드시 구분하죠? 상태와 동작을 반드시 구분하죠? 제가 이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해놨었죠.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그래서 상태와 동작을 구분하는구나. 아무튼 그리고 그걸 벗을 때는 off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걸 모르고 이러이러한 걸 구분을 해야겠다라고 표시를 일단 한번 해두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느 단계로 넘어가냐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예문이 나와 있어요. 예문을 나와 있는데 이 예문을 볼 때 우리가 무슨 눈을 할 거냐면 흐린 눈을 할 거예요. 흐린 눈. 즉 다시 말해서 한국어로만 애써 읽는 거야. 이게 그렇게 보려고 노력하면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좋은 레스토랑에 갈 거야. 영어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일단은 레스토랑에 가다. 우리는 좋은 레스토랑에 갈 거야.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we are 우리는 할 거야. 뭐 할 거냐면 going to a restaurant. 진짜 좋은 레스토랑에 갈 거야. A nice restaurant. 여기까지 써요. 자, 우리 되게 좋은 레스토랑에 갈 거야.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장이요. 정장을 입어야 하니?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정장 입어야 하니? 우리 정장 입어야 하니? 우리가 입어야 한다. We have to 하고서는 wear a dress인지 put on a dress인지 선택해야겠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그 드레스 한번 입는 동작이 중요한 거야? 아니면은 그 레스토랑에서 드레스 코드를 맞춰서 입은 상태가 중요한 거예요? 상태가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뭘 써야 될까요? Do we have to wear a dress? 이렇게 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Do we have to, 우리 정장 입어야 돼? Have to wear a dress? 라고 했을 때 이제 교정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도대체 나는 어떤 거를 입어야 되나? 아, 내가 혹시 틀린 게 있나? 라고 봤을 때 여러분 어디가 틀렸어요? 네, 맞아요. 일단은 주어가 틀렸죠? 여기를 전체적으로 I로 바꿔줘요. Do I have to wear a dress? I로 바꿔줘야지만 지금 문장이 전체적으로 맞죠? 자, 이렇게 해서 드레스를 공부를 여기 있는 걸 다 쓰면 여기까지 나오겠죠? 이 정도까지 나올 텐데 여기까지 다 하고 나면 wear a dress, put on a dress, take off dress, try on dress 이렇게 다르게 쓰는구나를 우리가 한 번씩 제대로 학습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공부한 문장들을 어떻게 복습을 하냐? 저는요, 이 복습을 두 가지로 안내를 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일단 한글 타자로 엑셀에 쫙 써놓기. 이거를 제가 soft copy, hard copy로 또 이 영상에서 한번 말을 했었어요. 엑셀로 이렇게 쫙 써놔. 한글만. 자, 그럼 그 한타를 보고 다시 한번 영어로 쳐보는 이중, 두 번째 문장 만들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영타가 생겼겠죠. 그 영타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Voice Dream이나 여타 그 텍스트를 영어로 바꿔서 읽어주는 프로그램에다 넣고 듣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확인을 못했던 발음까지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더 욕심이 난다 이러면 이 우리가 아까 한글 타자 쳐놓은 거 있잖아요. 그 한글 타자 쳐놓은 거를 가지고 그것만 다시 뭐 Voice Dream이나 그 텍스트를 읽어주는 프로그램에 돌리는 거예요. 이게 한글을 왜 돌려요? 한글을 왜 돌리냐면 이거 하려고.
우리 좋은 레스토랑에 갈 거야.
한글을 이렇게 딱 물어보면 내가 이제 딱 대답을 하는 거죠. We are going to a nice restaurant. 이렇게 바로 순간적으로 번역하는, 순간적으로 문장을 만드는 복습을 이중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세 단계 단계를 거치면 대부분은 이거 완벽하게 숙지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를 성실히 한 사람 중에서. <laughs> 자, 이렇게요. 지금 사실은 우리가 이 dress라는 단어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죠. 하지만 wear a dress, put on a dress 두 개 뜻 다르다. 자, 그리고 try on a dress는요. 옷가게에서 한번 입어볼 때 쓰는 것이다 까지를 우리가 알아야지 진정으로 드레스를 알고 쓸 수 있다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읽음을 넘어서서 말하기, 만들어내기로 한 단계 도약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은요, 아마 지금 말하기가 급하거나 빡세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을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